만약에 선수들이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선수 일 위 뽑아주세요. 각자 한 명씩.
솔직히 한 명도 없어요. 근데 그나마 이 친구.
이유가 뭐예요?
아니, 비주얼도 되게 훈훈하고.
아, 비주얼도 훈훈하고 또
하는 걸 보면 이제 여자에게 정말 다정할 것 같아서.
그럼 가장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선수는?
이 사람.
왜요?
네?
본인이에요?
연애 경력도 없고 성격도 불같고 더러워서 뽑았습니다.
네. 아, 혹시 모쏠이신가요?
네, 네, 맞습니다. 저는 이 친구.
어.
이 친구가 이 친구가
네.
되게 뭘 하든지 진심이에요.
음.
진심.
아니, 네가 더 진지하다 진짜.
자, 이제 질문할게요. 네. 아,
은재이가 많이 착하고 제가 다정합니다.
아, 착하고 다정해서.
집에 돈이 많아요.
아, 조금 크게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갑자기. 네, 질문 시작할게요.
저는 이 친구 김정민.
네. 아, 김정민 선수. 네. 네.
생긴 게 딱 호구처럼 생겨 착한 애가 또 착하고 예의도 많고.
아...
예, 예, 예. 박지 말 진짜 안 듣고 예, 문제가 좀 많은 아이입니다.
어떤 문제가 있길래?
노코멘트, 노코멘트.
아, 네, 선수 노코멘트.
네. 말해주면 안 돼요? 일단 저한테 너무 까불어요.
네.
그게 이유입니다.
저는 또 제가 여동생이 있거든요. 저는 김도환 선수. 김도환 선수는 진짜 제가 옆에서 맨날 생활하지만
항상 바르고 진짜 예의 바르고 모든 면에서 뛰어나다 생각해가지고 김도환 선수.
음. 그럼 이 중에서 가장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선수는?
저, 예.
아, 제가
김우현 선수입니다.
이유가 뭐예요?
새까 너무 새까매요. 네, 이거 말하시면 안 됩니다.
네, 온다 온다 온다.
아.
제가 안 시켜, 제가 안
아.
촬영에서 김정빈 선수가 가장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선수로 본인이 뽑으셨거든요.
아이고.
그 이유가 색감에서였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.
어.
이거는 저희 아버지까지 욕하는.
음. 네.
이유가
태백 그 저학년 때 같은 방이었는데 여자친구한테 하는 걸 이제 보게 되는데
아.
그런 걸 봤을 때 이제 조금 네네네.
그때 sweet했다. 어.
그래가지고
애들이 다 나쁜 애들은 아니니까. 근데 일단 재미가 없어요, 이 친구.
네.
감사합니다.
어, 저는 이준혁 선수를 제 여동생에게 소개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준혁이가 까칠해 보이지만 굉장히 마음이 여린 친구고요. 싸가지 없어 보이지만 또 뒤에선 또 배려심이 깊은 친구라서 소개시켜주고 싶습니다.
그럼 가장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선수는 누구예요?
음, 저는 김성현 선수.
네.
어, 왜냐면은 혹시 둘이 결혼을 해서 자녀가 생겼을 때 키가 또 많이 작기 때문에 유전적으로.
아니야. 나만 쓰레기, 나만 이상한.
김영란 선수부터 질문할게요. 본인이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선수 한 분 뽑아주세요.
김성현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단체 생활하면서 보면 밝고 좀 솔선수범해서 나서서 막 이끄는 능력이 있고 또 남에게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기 때문에 여동생이 있다면 여동생에게도 더 잘해줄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.
가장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선수는 누구예요?
저 김원준 선수. 굉장히 모든 걸 다 귀찮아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여동생 소개시켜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지민서 선수. 이유는 민서가 돈도 많고 애가 생각보다 착해하고 괜찮은 애여가지고.
돈도 많고 감사합니다.
그럼 가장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선수는 누구예요?
음, 지민서 선수. 왜요?
말해봐.
민서가 최근에
말해봐. 걔가 볼 수도 있어. 그대로 나와요? 아, 상관없습니다.
아, 괜찮아요?
상관없습니다.
선수는 자, 질문할게요. 그럼 가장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선수는?
엄정호 선수요?
네.
제 동생한테 빨래나 밥 해와라 이런.
빨래나 밥 해오라고 할 것 같아서.
감사합니다.
박민석.
어, 박민석 선수.
민석이와 연애 경험이 없어가지고 책으로 연애를 배우고 있어가지고.
근데 여동생한테
여동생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줄 수 있는.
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